미친 사이다 전개와 빌런들의 미친 연기력으로 승승장구하고 있는 내 남편과 결혼해줘. 오늘은 내 남편과 결혼해줘 배우들의 쓸데없는 티엠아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단언컨대 예능 에이스, 미친 친화력으로 까마득한 선배 배우 정준호를 보면 고민도 없이 달려가서 그대로 무릎팍에 올라타버리는 미친놈인데 밉지는 않은 애교쟁이 이이경은 천구백팔십구 년 일월 팔일 생으로 충청북도 청주시에서 태어났습니다. 전 엘지 이노텍 대표이사였던 이웅범 씨를 아버지로 두고 있는 유복한 집안에서 태어난 아들로 덕분에 꼬인 구석이 잘 없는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이익준이 생각나는 성격입니다. 학창시절 모범생이었고 운동도 좋아해 가라테 선수까지 했었다는 이이경. 그러나 이후 운동을 그만두게 되면서 정신적으로 침체기를 겪었고 이를 본 아버지는 특이하게도 고등학생인 아들에게 자퇴를 권유했고 이이경도 겸허히 받아들여 자퇴 후 노량진에서 검정고시와 수능을 준비해 체대에 들어갔지만 안타깝게도 무릎을 다치게 되었고 그대로 머리 깎고 군대로 입소하게 됩니다. 허나 이이경의 인생은 군대에서 바뀌게 되는데요. 군대에서 드라마 아이리스를 보고 흠뻑 빠져들어 배우를 꿈꾸게 되고 전역하자마자 연기학원을 다니며 서울예대에 입학, 학교 이천십삼의 빌런으로 연기하면서 이이경 이름을 알리게 됩니다. 이후 고백부부에서 고독재라는 약반 개그 캐릭터, 으라차차 와이키키에서는 신들린 연기력으로 시청자들의 웃음을 책임지며 개그 캐릭터로서는 독보적인 이미지를 구축합니다. 선배 정준호와는 영화 히트맨을 통해 급속도로 가까워졌죠. 개그감도 좋지만 꼬꼬무에 출연해 희한하게도 범인들의 심리와 범행 계획 등을 다 맞춰버려 신들린 연기력에 이어 진짜 신들린 게 아닌지 의심이 될 정도로 감이 좋은 배우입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서울 한남대교 위에 만취한 시민이 차도에 뛰어들려고 하자 자신의 몸을 날려 구조한 의로운 사람으로 이를 목격한 제보자는 이이경이 만취자를 꽉 잡고 한참을 설득하고 달랬으며 자신의 옷을 벗어 만취자에게 입히는 등 따뜻한 모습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케이비에스 연기대상에서 남자 조연상을 수상한 후 가장 보고 싶은 사람한테 전화 연결한다고는 자기야를 외쳐 팬들로 하여금 심장을 내려앉게 했지만 알고 보니 엄마였던 재치있고 가슴 따뜻한 배우 이이경이었습니다.
자기야!
인생 가치관이 평화인 대립과 싸움을 싫어하는 온화한 성격의 나인우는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 십칠일 광주에서 태어났습니다. 키가 백팔십팔 센티미터라서 진짜 너무 부럽네요. 실제로 인스타 라방 중에 팬들이 귀엽다는 댓글들을 달자 여러분 저 키 되게 커요. 실제로 보면 하나도 안 귀여워요라고 자신의 거대함을 어필했습니다. 온화한 성격답게 굉장한 댕댕미가 있는데요. 드라마 달이 뜨는 강에서 남자 주인공이 학폭 논란으로 하차하게 되고 갑작스럽게 남자 주인공 온달 역으로 투입하게 된 나인우는 감량도 하지 못한 채 통통한 얼굴로 열연, 중간중간 자신이 여기 왜 있지 라는 멍한 표정과 비시즌이라 포동해진 볼살이 카메라에 담겼고 그 눈과 볼이 진짜 바보 온달과 싱크로율이 미쳐버려서 배우가 아니라 진짜 바보를 데려오면 어떡하냐는 우스갯소리도 나왔습니다. 참고로 이때 나인우는 투입되자마자 하루도 쉬지 않고 한 달 동안 열연했고 실제로 몸무게가 드라마를 찍으면서 칠에서 팔 킬로그램 빠졌다고 합니다. 드라마 시작부터 결말까지 그의 얼굴을 보면 달라진 턱선이 눈에 보이네요. 하루에 한 시간도 못 자고 촬영장에 올 때도 많았다고 하는데 갑작스럽게 투입되었음에도 책임감을 가지고 한 달 만에 일 부부터 이십 부까지 촬영을 완료해버린 나인우에게 드라마 감독 윤상호는 엄지 쌍따봉을 보냈습니다. 감독 입장에서 갑작스러운 주인공의 하차에 당황하셨을 텐데 어려운 부탁에도 흔쾌히 수락한 나인우 배우의 따뜻함이 감사할 뿐이겠죠. 참고로 나인우는 아홉 살 때 캐나다 위니펙으로 이민을 갔다가 열두 살 때 돌아온 유학파 출신으로 자연경관이 예뻤던 캐나다라서 그런지 햇볕과 달리기를 굉장히 좋아했다고 합니다. 당시 한인 슈퍼에서 드라마 미안하다 사랑한다를 보고 배우를 꿈꿨고 한국으로 돌아온 뒤 중학생 때 길거리에서 에스엠 캐스팅 디렉터 누나한테 연습생 제의를 받고 본격적으로 연예인의 길에 뛰어들었다고 합니다. 허나 춤도 연기도 준비가 안 되었기에 오디션에서 광탈, 에스엠 디렉터 누나분이 미안했는지 제이와이피를 추천, 제이와이피 오디션에 붙어 연습생 생활을 했습니다. 참고로 이때는 가수도 꿈꿨다고 하네요. 이때 나인우는 이미 학교에서 인소남주상으로 이름을 날렸고 다니던 중학교 매점이 옆 고등학교에 붙어 있어서 나인우가 매점에 갈 때면 고등학교 누나들이 창문 열고 환호해줬다고 합니다. 저 학창시절 때는 누나들이 창문을 닫던데 왜 그랬을까요? 짜잘한 티엠아이로 정해진 양의 음식은 양보를 절대 할 수 없으며 개띠여서 강아지를 좋아하지만 고양이도 양보할 수 없다고 합니다. 즉흥적인 것보다는 계획적인 걸 좋아하며 이상형은 자기 일 열심히 하고 자기의 색깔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여성분들 들으셨죠? 존예, 졸귀, 눈이 너무 예쁜 배우 송하윤 씨 제가 좋아합니다. 사랑해요.
내가 누군가를 이제 좋아한다는 사실이 그 사람에게는 상처가 될 수도
천구백팔십육 년 경기도 부천시에 태어난 송하윤 씨는 본명이 김미선 씨인데요. 아름다울 미, 선한 선인가요? 고등학생 시절 때부터 빼어난 외모 덕분에 잡지 모델로 데뷔했고 소속사 문제로 배우를 그만둘까도 했지만 이천십삼 년 제이와이피로 이적한 후 내 딸 금사월에서 주오월 역할을 맡으면서 주목, 원래 중간에 하차가 예정된 배역이었지만 시청자들의 열렬한 환호 덕분에 종영까지 하차하지 않는 배역으로 바뀌었습니다. 참고로 전설의 광고죠. 미녀는 석류를 좋아해서 빨간 옷을 입은 이 여자, 네, 배우 송하윤입니다. 자세히 보시면 카라 멤버 박규리 씨도 있네요. 아니 근데 이준기 씨는 왜 이렇게 예뻐? 현재는 악역으로 주목받고 있지만 다시 로맨틱 코미디 작품도 해줬으면 좋겠네요. 저는 일 년이고 십 년이고 기다리겠습니다. 일본인 악역 전문, 까진 머리, 드라마 무빙에서 엄청난 바람을 일으키는 손바닥 공격 덕분에 머리카락이 함께 날아간 줄 알았더니 평상시 모습은 너무나 훈훈해서 배신감이 느껴지는 배우 김중희는 천구백팔십사 년 구월 팔일에 태어났습니다. 학창시절을 일본에서 보낸 덕분에 유창한 일본어를 구사하고 이 재능으로 군함도 등에서 일본인 역할로 자주 등장합니다. 뛰어난 연기력으로 악역 역할을 자주 맡아서 하시는데 특히 악의 마음을 읽는 자들에서 보여준 사이코패스 연기는 아우 지금 봐도 살이 떨립니다. 참고로 앞머리 유무에 따라 인상 차이가 굉장히 심해서 악역을 맡을 때는 이마를 시원하게 까고 선한 역할을 맡을 때는 머리를 내린다고 합니다. 실제로 내 남편과 결혼해줘에서도 일부러 이마를 까고 나이 많은 과정 역할을 수행하고 있으나 배우 송하윤과 두 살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신이시여, 왜 그에게 연기력을 주고 노안을. 가장 존경하는 배우로 설경구, 송강호, 최민식을 언급했고 본인 역시 명배우로 들어설 자격이 충분하다는 걸 증명하듯 모든 작품에서 연기력 호평을 받고 있는 믿고 보는 배우이자 감독들이 사랑하는 배우입니다. 이상 내 남편과 결혼해줘에서 열연을 펼치고 있는 배우들의 T M I 영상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재밌게 즐기셨으면 다행이고요. 앞으로도 긍정적이고 무해한 재밌는 이슈, 연예계 얘기 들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